이때에 지장보살마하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의 위신력을 입은 연고로 두루 백천만억 세계에 이 몸을 놔두어서 일체의 고통받는 업보중생을 구원하나이다. 만약 여래의 크나큰 자비의 힘이 아니라면 능히 이러한 변화를 하지 못하나이다. 제가 이제 또한 부처님의 부촉을 입었사와 아일다 부처님께서 성불하여 오실 때까지 육도 중생으로 하여금 해탈하게 하오리니 세존께서는 염려하지 마옵소서. 그때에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이르시길 일체 중생이 해탈을 얻지 못하는 것은 성식이 정한 바가 없어 악한 습관으로 업을 짓고 착한 습관으로 과를 지어서 혹은 착하기도 하고 혹은 악하기도 하여서 경계에 따라 태어나게 되는 바 육도를 윤회하되 잠시도 쉴 사이가 없으며 그 사이가 티끌수와 같은 겁이 지나도록 미흡하여 장애와 액난을 받는 것이 마치 고기가 그물 안에서 놀면서 긴 물에 흘러갔다가 벗어났다가 들어가고 하며 잠시 나온 줄 알아도 다시 그물을 만나는 바와 같은 바 이러한 무리들은 내가 마땅히 근심하고 염려하였더니 내가 이미 예부터 세웠던 원력과 또한 여러 겁을 두고 크게 맹세한 바를 마치려 하여 이들 죄업 중생의 무리들을 제도하리라 하니 내가 다시 무엇을 염려하리요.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설하실 때에 회중에 한 보살마하살이 있으되 이름이 정자제왕이라 하셨는데 부처님께 사례어 여쭈옵되 세존이시여, 지장보살이 여러 겁을 내려오면서 각각 어떠한 원을 세웠기에 이렇게 세존의 은근하신 찬탄을 입게 되나이까? 세존께서 간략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세존께 옵서 정자제왕보살에게 이르시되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서 잘 생각하고 생각하여라. 나는 마땅히 너를 위하여 분별하여 설명하리라. 지나간 옛 과거 한량없는 아승지 나유타 불가설겁전에 그 당시 부처님이 계셨으니 호는 일체지성취열애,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셨고 그 부처님의 수명은 육만 겁이었더니라. 이 부처님이 출가하시기 전에는 작은 나라의 왕으로서 한 이웃나라의 왕과 벗이 되어서 함께 십선을 행하며 중생들을 이롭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웃나라 백성들이 여러 가지 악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두 왕은 의논하여 여러 가지 방편을 베풀었는데 한 왕은 이때 서원을 세우기를 어서 불도를 이루어서 널리 이 중생들을 제도하여 남음이 없도록 하리라 하였고 한 왕은 서원을 세우기를 만약 먼저 이 죄 많은 중생들을 제도하여 안락하게 하고 보리를 얻게 하지 못한다고 하면 내가 언제까지나 부처가 되기를 바라지 않으리라 하였느니라. 부처님께 옵서 정자제왕보살에게 계속하여 말씀하시되 속히 성불하기를 발원한 왕은 곧 일체지성취열애이시며 죄 많은 중생을 길이 제도하지 아니하면 성불하기를 원치 않는다고 발원한 왕은 곧 지장보살이니라. 다시 과거 무량 아승지겁에 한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청정연화목 여래이시니 그 부처님의 수명은 사십 겁이셨는데 그 부처님의 상법시대에 한 나한이 계시어 중생을 복으로서 제도하였느니라. 교화를 하시던 중에 한 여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이름이 광목이니라. 그가 음식을 베풀어 공양을 올릴 때 나한이 원하는 바가 무엇이냐고 물으니 광목이 대답하기를 제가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날에 복을 지어 천도하고자 하오나 저의 어머니가 어느 곳에 가서 나신 줄을 알지 못합니다. 하였다. 나한은 이를 가엾이 여기시고 정에 들어가 관찰하여 보니 광목의 어머니가 나쁜 갈래에 떨어져 큰 고통을 받는 것이 보였다. 이에 나한은 광목에게 말하기를 그대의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에 어떠한 업을 지었기에 지금 나쁜 갈래에서 아주 큰 고통을 받고 있나이까? 광목이 대답하기를 우리 어머니는 평소에 물고기와 자라 등을 먹기를 좋아하시어 특히 자라 새끼를 많이 먹었는데 볶고 지지고 하여 마음대로 먹었나이다. 아마 그 수가 천이나 만보다도 배나 더 될 것이옵니다. 존자께서는 가엾이 여기시어 어떻게 하던지 어머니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나한이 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방편을 지어서 광목에게 권하기를 그대는 지극한 정성으로 청정연화목여래를 생각하고 따라서 그 형상을 조성하거나 그려서 모시도록 하시오. 그렇게 하면 산 사람도 죽은 사람도 모두 좋은 과보를 얻을 것이오. 광목은 이 말을 듣고 곧 아끼던 물건을 팔아서 급히 부처님 형상을 그려 모시고 이를 공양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슬피 울면서 우러러보고 예배를 드렸더니 문득 새벽녘 꿈에 부처님의 모습을 배우니 금빛이 찬란히 빛나는 것이 마치 수미산과 같았다. 큰 광명을 놓으시면서 광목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어머니는 오래지 않아서 내 집에 태어나게 되리라. 그리고 배고프고 추운 것을 느낄만 하면 곧 말을 하게 되리라 하시었다. 그 뒤 집안에 종이 자식을 낳으니 삼 일이 되기 전에 이미 말을 하며 머리를 숙여 슬피 울면서 광목에게 이르되 생사의 업연으로 과보를 스스로 받게 되나니 나는 바로 너의 어머니라. 오래도록 컴컴하고 어두운 곳에 있었으며 너와 헤어진 이후로 여러 번 대지옥에 떨어졌으나 이제 너의 복력을 입어 마땅히 수생하였지만 이렇게 하천한 사람이 되었으며 또다시 단명하여 나이 십삼 세가 되면 다시 악도에 떨어지게 될 것이니 내가 어떤 방법으로 나로 하여금 이로부터 벗어나게 하리요? 하거늘 광목이 이 말을 듣고 어머니인 줄 알고 의심 없이 목매어 슬피 울며 종의 아이에게 이르되 이미 우리 어머니가 틀림없다면 본죄를 아셔야 하나이다. 어떠한 업을 지었기에 악도에 떨어졌나이까? 종의 자식이 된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산 목숨을 잡아 죽이고 불법을 헐뜯고 욕하고 한 가지가지 죄업으로 보를 받은 바 만약 복된 힘으로 나를 고난에서 구출하지 않았다면 이 업 때문에 도저히 벗어날 수 없었을 것이니라. 광목이 물어 말하되 지옥에서 받은 죄보는 어떤 것이오니까? 대답하기를 그건 이루다 입으로 말할 수도 없다.
백천세 중에 다 말하여도 말할 수가 없다. 광목이 듣기를 마치고 눈물을 흘리고 슬피 울며 허공계를 향하여 사뢰어 말하되 원하옵건대 나의 어머니가 영원히 지옥의 갈래를 벗어나 십삼 세를 마치고는 다시 무거운 죄와 악도에 걸림이 없도록 하옵소서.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시여 저를 보시어 제가 어머니를 위하여 세운 이 광대한 서원을 들어주시옵소서. 만약 나의 어머니가 삼악도와 이 하천함 내지 여인의 몸까지 영원히 여의어서 영겁토록 그러한 업보를 다시 받지 않게 되옵는다면 원컨대 내 스스로 청정연화목열의 앞에서 맹세하옵니다.